일 번 얼마? 일. 이거 다 했던 건데 그대로 보고 베끼는 것 같은데. 오 번 누설이죠. 예? 누설이잖아요. 칠 번 V가 몇 개? 세 개. 구 번 일 차가 얼마? 만 삼천이백이고 이 차가 얼마? 그러면 만 삼천이백 나누기 얼마? 이백이십. 만 삼천이백 나누기 이백이십. 이해하셨어요?
네.
그러면 이게 권선비가 육십이잖아요. 육십. 근데 일 차가 얼마예요? 육천이니까 육십으로 나누니까 몇 볼트가 돼요? 백 볼트가 답이고. 십일 번. 복권 발진기에서 병렬 운전하면 무슨 선이다? 귀납선. 십삼 번. 십삼 번은 문제를 푸실 때 육십 헤르츠에 이만 킬로바 이거는 필요 없죠. 이 숫자는 필요 없는 거예요. 그러면 육십하고 천이백을 곱해보세요. 그러면 칠천이백이 되잖아요.
네.
이해하셨어요? 그러면 몇 극이다?
구.
육구. 육 곱하기 천이백이니까 칠천이백이 되겠죠. 십사 번. 조심하세요. 직류 전동기를 기동할 때 기동이라고 나왔잖아. 그게 무슨 기? 기동기가 되겠죠. 이해하셨어요? 십육 번. 정전류를 만드는 곳이나 거기다 수화 특성이라고 나왔잖아. 수화 특성. 수화라고 나오면 무조건 뭐다? 복권입니다. 차동 복권이에요. 아까 십팔 번 이야기했죠?
네.
아이지, 비티. 이십일 번. 슬립이 사 퍼센트이고 유도전동기의 동기속도가 천이백. 그러면 천이백보다 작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천백오십이. 이해하셨어요? 이십이 번. 조심할 거. 변압기 부하와 전압이 일정하고 주파수가 높아지면 어떻게 되는가? 이십이 번 정확하게 하세요. 보세요.
피에이치라는 자체는 주파수분의 반비례예요. 뭐가 일정할 때? 전압이 없을 때, 일정할 때. 아시겠어요? 그러면 주파수가 높아졌죠? 그러면 유도율이 어떻게 돼요? 피에이치가 줄어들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러면 피에이치가 감소가 되면 우리가 피아이, 이게 뭐예요? 철손이에요. 철손도 어떻게 된다? 감소되는 거예요. 두 문제 나와요. 히스테리가 감소가 되면 당연히 철손은 어떻게 된다? 감소가 됩니다. 답이 몇 번? 일 번이에요. 그 다음에 이십삼 번은 발전기 전압 변동률 표시한 이게 변형이 된 거예요. 이십삼 번은. 그러면 뭐냐? 뭐예요? 원래 전압 변동률이 이렇게 생겼죠. 브이 제로예요. 이거잖아. 이해하셨어요? 그런데 이 식을 나눴죠. 그러면 브이엠분의 브이 제로에 마이너스 일에 곱하기 얼마가 된다? 백이 돼야 된다. 이해하셨어요? 그러니까 어디가 앞에로 이 숫자가 들어요. 그러면 답이 몇 번? 답이 몇 번이에요? 일 번이 답이겠죠? 이십사 번 얼마? 루트 삼. 이십칠 번 어떻게 하라겠어요? 영 점 일을 곱해서 백사면 단자 전압을 물어볼 때는 어쩌라? 빼라. 아시겠어요? 유도 기전력을 물어볼 때는 어쩌라? 더해라. 그 말이잖아. 그래서 여기는 답이 얼마? 백. 삼십오 번. 이렇게 네 개의 그림이 나오면 뭐다? 무슨 전동기? 권선형이에요. 권선형. 권선형이라고.
네.
사십 번. 삼상 유도 전동기에서 회전 방향을 바꾸기 위한 방법. 세 개의 단자 중 몇 선을 쓰겠다? 두 선을 쓰겠다. 오십 번.
삼분의 일. 오십사 번. 워드 레오나드 방식, 이그너 방식, 직병렬 제어. 그래서 아까 압연기라고 나오면 무조건 뭐 해야 된다? 이그너입니다. 그러면 여기는 회생제어가 아니죠? 없네.